거예요. 방법은 간단하시고요. 거의 구십 도까지 올라오고요. 올라오면 식사.
이거 내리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아예 이거 내리는 거.
네, 이거 예, 설명해 드릴게요. 그리고 식판 있고 압축기 달려 있어서 뻥하고 안 떨어져요. 그 다음에 머리판 올리면 이렇게 이제 힙도 이렇게 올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물결 모양으로 가능하세요.
그냥 이건 좀 내려주시면 안 돼요?
네, 내려드릴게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높낮이는 이게 최고 높이고 요거 누르시면 내려가는데 약간 대각으로 내려가니까 공간 좀 두고 쓰셔야 돼요.
아, 어차피 금방 있어요.
내려가는 거는 삼십 센티미터. 쓰실 때 얇은 요 같은 거 하나 깔고 쓰셔야 돼요.
그래서 넘어지기 싫어.
네, 이렇게 내려가고, 그 다음에 안전손잡이는 이렇게 잡고 일어나실 때